이거 심가 효과로 뺐거든요. 맞아? 맞아. 한 명당 9 하면은 45가 더 오른다는 건데? 야, 2400인데 마저가 105야. 아, 근데 미덕이 진짜 가성비가 레넥톤 강신급의 효과야. 이게 체력 270 오르고 체력이 또 250이 차잖아. 그러면 체력 거의 500을 얻는 거란 말이지, 미덕이. 그러면 350 플러스 500 해가지고 850인 거지. 뭔 말인지 아시죠? 나오면 진짜 좋다 이거지. 이거는 그냥 조싸기인데? 그냥 어떻게 봐도 좋다 이건. 뭐 아무튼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이번에 legueoflegneds 13.10 대격변 패치가 이제 지금 진행이 되었고요. 본섭 적용된 거고요. 이 영상 앞에 아마 제가 바뀐 점이라든지 다룬 영상이 있으니까 자세하게 보실 분은 그거를 보시거나 아니면 패치 노트를 꼼꼼하게 읽으세요. 이게 사실 너무 많기 때문에 조금 생략할게요. 일단은 저도 지금 뭐가 좋은지 몰라요. 왜? 안 해봤으니까. 내가 좀 주목하고 있는 아이템이 미덕. 원래 3,200원에서 500원 싸진 미덕. 그리고 심연 600원 싸진 심연의 가면, 이 두 개를 조금 주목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저녁 갑주도 싸졌거든요. 이거 200원 더 싸졌거든요. 해가지고 이거 세 개를 좀 중점적으로 갈 것 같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
일단은 요렇게 가지 않을까. 일단은 이렇게 가다가 조금 느낌을 좀 볼 것 같아요. 뭐가 별로고 뭐가 이상한지.
갑주 가면 라인전 안 힘들까요?
갑주가 진짜 이게 탱킹 진짜 안 되긴 해요. 근데 뭘 모르겠어. 나중에는 갈 수도 있지만 아직은 후순위. 그러니까 미덕 작쇼에 비해서 거의 탱킹을 포기하다시피 한 거긴 해서. 근데 나중에 뭐 저녁갑주 심가 이렇게 갈 수도 있죠? 이게 4,700원 막 이러니까 진짜 완전 그냥 가성비로다가 갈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일단은 미덕을 가볼 것이다.
증사는 별론가요?
자, 내가 증오의 사슬 깜빡했네. 증오의 사슬도 미덕이랑 시너지가 괜찮거든? 그래서 고려해봄직한 것 같아요. 근데 미덕은 좋은 것 같은데? 미덕은 진짜 이게 너무 싸서 일단은 요걸 가볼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약간 제가 좀 고민을 했는데, 만약에 미덕이 너무 빨리 나오고 좋아서 초반을 버티기가 수월해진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그러면은 재생의 바람 빼고 사전 준비를 들을 수도 있어요. 극초반 힘들지 않나요? 제발 안 들면. 그렇긴 합니다 사실. 아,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야 그냥. 또 시작이야 그냥. 어? 둥글게 둥글게 어이! 둥글게 둥글게 어이! 오케이. 오히려 좋았죠? 이렇게 빙글 돌면서 경험치 먹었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제가 아마 이 찍었을 것 같아.
투기 차는 거 보면 W인데.
아, 여러분 세트 W 안 찍으면 투기 안 차요? 아, 오, 꿀팁 감사.
안녕히 가세요. 썰캬! 세트 같은 좋지 않은 챔프를 하니까 당하는 거야. 14기 챔프를 했었어야지. 근데 집 갈 필요 딱히 없죠? 일단 거인의 허리띠 둘러봐 한번.
미덕 가는 거 아니었음.
미덕 하이템 바뀌었어요. 이것도 아마 헷갈리신 분 많을 텐데 미덕 하이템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그거 아니에요. 점화석 거시기 아님. 그리고 하위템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개인적으로는 하위템이 진짜 버릴 게 없어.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여러분 이거 봐봐. 아니 이게 말이 돼? 야, 벌써 600원 모으면은 신화템이야. 홀리 쉣. 아니 개빨리 나온다니까? 아, 물론 제가 2kill을 먹긴 했습니다. 물론 2kill은 먹었지만 그래도 그거 감안해도 지금 한 1000갑옷은 나왔을 거다.
태블방은 늦게 가요?
태블방이요? 아니 그냥 한번 먼저 가보는 거야 그냥. 전 템트리 할 때 되게 이것저것 많이 가보거든요. 템트리를 저도 빨리 올려드리고 싶은데 이게 신뢰도가 가려면 한 20, 30판 해야 돼. 지금은 그냥 진짜 다 이것저것 가보는 거임. 왜냐면 미덕이 싼 만큼 싸졌으니까 먼저 가면 얼마나 싸질까, 약간 이 생각으로 간 거죠 지금. 와, 이거 이 웨이브 먹으면 미덕이 나오네. 와, 진짜 쩔긴 한다. 이게 옛날이었으면 절대 안 나오는 거거든. 우후. W 쓰면 킬각? W 쓰면 킬각? W 쓰면 킬각? 안 써도 킬각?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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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진짜 개오바야! 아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 아 잠깐만! 야, 그래도 잡은 듯? 아 텔포가 이제 10분부터 타지는구나! 근데 놀라운 사실. 어? 놀라운 사실 뭔지 알아요? 나 안 죽었네? 아 제가 첫 판이라 손이 꼬였거든요? 근데 뭐야 안 죽었네? 근데 내가 살아나온 게 더 레전드 아님? 아 졸라 민망하네. <laughs> 미드 정글 새로 핑 찍고 난리 났다고요? 왜? 지금 분위기 좋은 거 아니었어요? 왜 난리가 났지? 나만 재밌었던 거였어? 얼심을 진짜 한번 가볼까? 왜냐면 이게 좀 쿨감이 좀 부족하거든요? 됐다, 가자.
이거부터 부숴. 그렇지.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쟤도 미덕 같네? 아, 근데 미덕이 진짜 가성비가 레넥톤 강신급의 효과야 이게. 액티브가. 이제 보시면은 체력 275르죠. 275르고 체력이 또 250이 차잖아. 그러면 체력 거의 500을 얻는 거란 말이지 미덕이. 그러면 350 플러스 500 해가지고 850인 거지 스펙이. 뭔 말인지 아시죠? 초반에 치감이 많이 없으니까 나오면 진짜 좋다 이거지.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도 항상 했던 말이 미덕 차라리 가격 싸게 하고 그냥 능력 조금 깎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딱 그렇게 나온 거라서 나는 되게 좋아.
태블방 버려야 하나 그럼.
그건 아직 몰라. 연구를 해봐야죠. 사실 지금 판은 트타, 코그모, 2 원딜이잖아. 평타 기반이고 거의 세트도 평타 기반이기 때문에 그냥 얼심 란두인 갈려 했던 거고. 그리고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뭐냐면 신발을 쿨감신을 가고 태불방을 갈 것인가, 아니면 얼심 같은 걸 가고 닌탑을 갈 것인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좀 여러 가지로 고민 중이에요 지금. 얘네들 원딜이 얼마나 세졌을지가 감이 안 와가지고. 아니?
Triple kill.
Nice. Quadra kill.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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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kill.
Pentakill.
이거잖아. 야, 감동인데? 여기서 이제 심가를 이게 또 근데 이게 또 마법 피해긴 하네. 야, 버틸 수 있잖아. 너 크산테잖아. 저거 무조건 버텨. 절대 안 죽어. 크산테 개사기야. 어딜 가십니까? 갓! 야, 왜 안 죽여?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전설의 출현.
가자. 풀템 나오니까 살살 녹던데 원딜 풀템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녹아주는 게 맞아요. 아니, 원거리 딜러가 풀 코어를 맞췄어. 그러면 녹아주는 게 맞긴 해요. 근데 그 원딜 외함 녹아주자 그건. 야, 그거는 쩔수야. 원딜 풀 코어면 진짜 세긴 세. 원딜 풀 코어면 웬만하면 뭐 그 도미닉, 사이먼 도미닉도 나와 있을 테고 다 나와 있을 거라 녹아주는 게 맞아요. 근데 만약에 진짜 딜러가 풀 코어인데 탱커 못 녹인다? 그거는 안 돼. 아무리 탱커여도 원딜러가 5코어 나온다? 그러면 녹아요. 근데 그만큼 풀 코어 게임 잘 안 나와요. 거의 그 전에 끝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전설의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 원딜을 연약해. 원딜은 망치에 맞으면 죽어. 아, 일단 첫 판 해봤는데, 오, 미더 느낌 so good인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승리.
아, 느낌 좋은데 미더? 아, 근데 솔직히 세트가 못함. 좀 더 해봐야 되긴 해요. 한 판 가지고는 알 수는 없고. 저녁 갑주의 가능성은 아예 없는 건가요? 제가 보기에는 마오카이 이런 친구들은 괜찮을 수 있거든요. 근데 오른이, 아, 난 오른 저녁 갑주 조금 모르겠어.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긴 해. 오우! 오우, 괜찮나? 오, 대박 사건! 베리요? 아, 어? 아니구나. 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이건 아니지 않나? 이거 안 되잖아. 아, 리신아. 아, 리신아, 그거 진짜 아니었어.
퍼스트 블러드.
낫또, 강철, 초콜릿 케이크 모든 건 녹여야지. 건 녹여야지.
아, 버그, 씨. 아, 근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아, 이거 아니야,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맞아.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괜찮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괜찮지. 아니, 근데 좀 에바였어, 근데 진짜. 게임 개 터져버렸. 아, 와. 야, 니가 2kill 먹었냐? 이 친구 첫 기환에 <laughs> 광희의 검 사왔네? 와. 아니, 첫 기환에 어떻게 광희의 검 사오냐? 근데 이거 내가 감내하면은 게임 이긴다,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원딜 2kill, 정글 2kill이고 상대는 top 2kill이라 이거 내가 여기서
제압되었습니다.
어? 원딜 2kill 아니었어요? 원딜 2kill이라며 아까. 원딜 2kill이라며! 원딜 2kill이라며!
오히려 좋아.
슈댕! 야, 진짜 제발 제발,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 아, 진짜 제발 죽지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아가면 안 되지 않냐? 돼? 안 되지 않냐? 아니지 않냐? 어, 아니야, 아니야. 그치, 아니, 그치, 아니야. 빼자, 빼자, 제발 빼자, 제발 빼자. 그래, 일로 빼요, 일로 빼요, 일로 빼요, 제발 빼요. 그래요. 어. 아니, 빼야지, 뺄 때는.
제압되었습니다.
난 괜찮아, 난 괜찮아, 난 괜찮아, 난 괜찮아, 빼. 안 죽어, 안 죽어. 아, 근데 갱플이 너무 센데? 이거 못 딸 것 같은데? 무리하지 말자.
난 고독이 좋아. 그래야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게! 이거지. 아, 3kill 갱플랭크 솔kill. 아, 잘했다.
반피 이상인데 따네.
반피 이상인데 따져. 오른이 탱커치고는 데미지가 진짜 높아요. 콤보만 잘 맞춘다는 가정하에 정말 강하기 때문에. 갱플, 아! 아니 이게 어떻게 9분에 나와? What the fuck? 게임 너무 힘들다. 나도 이거 미덕 정도 나와야겠다. 근데 여러분들 200원만 더 모으면 미덕 나와요.
이렇게 생긴 거 맞겠지?
이 체감의 차이를 아시겠어요? 200원만 더 모으면 미덕 나와. 나도 어디서 꿀리지 않아. 와, 잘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질러스! 잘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왜, 야, 잠깐만. 아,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나 잘못 봤나? 어떻게 18stack이죠? 아니 이게 무슨, 아니 나도 지금 뭐 큰 게 아닌데 레이저 맞고 깜짝 놀랐네.
뭔진 잘 모르겠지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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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 그렇지. 어우, 개지렸다.
우리를만
포탑의 어그로를 활용한, 포탑 쪽으로 또 밀어넣고.
처음이었지.
이거 진짜 센스로 땄다, 센스로. 방금 약간 되게 고급 심리전이었어. 갱플랭크는 그냥 딱콩 쓰고 도망갈라 했는데 내가 2로 붙으면서 딱콩을 맞으면서 airborne 했기 때문에 포탑이 갱플을 때렸죠. 이것이 포탑 아티스트다. 이건 헤르메스 맞고, 근데 일단 이거 가자. 일단 이거 가는 건 맞는 것 같다. 태블방 가고 신가 갈게요. 백타로 매달 22stack이라고요? 제가 찢을게요. 잠깐만, 이건 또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여기서 소환해? 혼자 먹게?
정답입니다.
잘못 눌렀나? 어지럽네요 진짜. 어우, 현기증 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게임은 진 것 같습니다. 좀 마음의 준비를 해야겠네. 아니 게임이 무슨 이러냐. 정글은 생배에다가 미드는 10death에. 와, 게임 빡세네. 서른 2표? 미드가 올렸네. 10death, 우리 위대한 10death 형님이 올리셨네. 아직은 할만하다고요? 아니 근데 이게 상황보다도 사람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저 어떻게 안되나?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건 빼자. 이건 빼야 될 것 같은데? 갱플 갱플 갱플. 신가 나오면 모르나? 원딜이 좀 하는 것 같아요. 원딜이. 미드 정글이 좀 애로사항이 있는데 bottom은 괜찮은 것 같아서 그거 믿고 해봐야 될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근데 게임이 급격하게 할만해지는데요?
빅토르 갑자기 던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빅토르가 던진다기보다는 솔직히 저희가 잘 문 것도 있어요. 빅토르 특 오른이 물면 물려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여기서 원딜이 배신하네. 야, 넌 계속 잘해야 돼. 통나무 계속 같이 들어줘야 돼. 야, 갑자기 슈댕 우리 세 명이서 들고 있는데 네가 빠지면 어떡해. 통나무 넌 계속 잘 들어야 돼. 갑자기 똥 싸네. 아, 개지르는데 진짜. 개 잘하고 있는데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다 빨았다, 다 빨았다, 진짜 다 빨았다. 빨았다. 아, 다 빨았다, 다 빨았다. 야, 더 이상 못해줘 얘들아. 와, 이게 벌써 나오네 신가가? 일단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삼신기 나왔거든요. 일단 밸런스가 괜찮아. 게임은 여러분들 뭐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 건데, 일단 템트리를 보면은 방어력 200 마저도 이거 심가 효과로 뺐거든요. 마저? 마저 한 명당 9 하면은 45가 더 오른다는 건데? 그러면은 이거 개꿀인데? 거의 마법저항력 100인데요? 이거는 그냥 조싹인데? 심가는 그냥 어떻게 봐도 좋다 이거는. 야, 2400인데 마저가 105야. 게다가 체력도 붙어있고 쿨감도 있고.
그런데 하위템 카탈리스크 효과 없는 거 아쉬워.
하이텍 카탈리스크요? 아, 근데 나 카탈리스크 삭제하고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싸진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왜냐면 탱커들이 나중 가면은
이 세상에 가능성 망치질만 좀 해주면 되겠어.
CS도 다 양보한다. 야, 진짜 최고의 판단이었는데? 나는 진짜 잘했어. 아, 정말. 우와, 잘했다.
학살 중입니다.
잠깐만. 야, 이건 야, 나 좀 하네? 뭐지? 여러분, 저 좀 하는데요? 뭐지? 왜 이렇게 잘해? 테트리가 좋은 건가? 역장하겠는데요? 나 제법이잖아. 아니, 이 녀석 보소? 궁극의 검! 그래! 내가 강화해준 궁극의 검! 한번 휘두르면 끝납니다. 끝장 내버려 그냥. 궁극의 검.
여기서는 터지는 거를 조금 방지하고자 깨고일 올리겠습니다. 깨고일. 왜냐면 지금 다 AP야. AP가 많기 때문에 깨고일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제가 지금 템트리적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아이템들이 너무 싸져가지고 3코어가 이렇게 나오네요. 물론 제가 괜찮게 컸는데 그거 좀 포함해도 되게 잘 큰 것 같은데? 아니? 나 제법이잖아. 아니 이 녀석 보소? 이건 실수. 이건 실수. 하지만 끌어들임이라면, 이것이 끌어들임이라면, 이것이 끌어들임이었다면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Top으로 가자, top으로 가자, top으로 가자, top으로 가자, top으로 가자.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건 좀 아닌 거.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결과만 좋으면 돼. 결과만.
마무리.
싸! 싸!
승리.
이야, 이걸 이기네. 아, 이걸 이긴다, 이걸 이겨. 아, 야, 개사기인데 근데? 아, 좋은데요? 아니, 코어팀이 너무 빨리 나오는데? 아니, 이게 가성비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존나 좋은 것 같은데? 리얼 키킹? 심연에 가면은 내가 보기에는 가격 올릴 것 같아. 심연에 가면은 이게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돼서 저거는 무조건 가격 너프 먹을 듯? 유튜브 보다 왔는데 그 신발은 그래서 쿨감심 닌탑임? 아, 그건 나중에 내가 정리해줄게. 어제 패치됐다, 어제. 그거 좀 더 해볼게. 어떻게 알겠니? 너무 쉽게야. 그냥 알맹이만 쏙 빼먹으려고. 제가 약간 좀 그래요. 좀 판수를 좀 많이 가져가요. 그래서 아, 이거 괜찮나? 계속 의심해. 그러다가 이건 진짜 좋은 것 같다 하면 그때 올리는 거기 때문에 좀 판수를, 그러니까 좀 데이터를 많이 쌓아요.